번영신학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 이사야 6장. 많은 사람들은 예수를 믿으면 복받는다는 이야기에 교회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어려운 일이 생기면 적지 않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믿는 것은 예수를 믿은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물질과 영광을 믿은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을 번영신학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부자가 되고 성공하게 해준다는 생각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세상 문화 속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 속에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러한 번영신학은 십자가의 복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오늘 읽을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의 번영신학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무너뜨리시는지 보게 됩니다. 이들의 생각하기를 전쟁에서 승리를 가져오게 하는 신이 참된 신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왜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출애굽 그리고 가나안 정복을 거치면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이들이 경험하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떠한 적이라도 물리칠 수 있다는 사실을 경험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그래서 자연적으로 하나님은 자기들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시기 때문에 가장 위대한 신이라고 생각하였던 것이죠. 그런데 앗수르라는 강대국이 등장하면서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라는 생각에 금이 가게 되었습니다. 앗수르 군대가 가는 곳마다 승리하였으며 이스라엘도 언젠가는 앗수르 앞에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이 되었던 것이죠. 특별히 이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이방 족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앗수르의 군대가 가는 곳마다 승리하니 앗수르의 신이 하나님보다 더 위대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승리와 번영을 위해 앗수르의 신을 섬기기 시작하게 됩니다. 이렇게 번영신학에 사로잡혀 있으면 언젠가는 하나님을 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목적이 이 땅에서의 성공과 축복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더라도 훨씬 더 잘 살게 해줄 수 있는 그러한 방법들을 발견하면 그것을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번영신학이 있으면 우리는 복음을 바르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사야를 통하여서 주어집니다. 이사야서 6장 1절부터 4절 말씀, 이 말씀을 보면 높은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앗수르의 왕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것 같지만 만군의 하나님께서 온 나라와 온 땅을 주관하신다는 것이죠. 1절 웃시야 왕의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웃시야 왕은 다윗 왕처럼 하나님 앞에서 의로웠던 왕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웃시야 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왕국을 회복시키실 것이라고 기대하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웃시야 왕이 죽고 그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었는데 이 아하스 왕은 악한 왕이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앗수르가 점점 세력을 팽창하는 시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이제 하나님께 징벌을 받든지 아니면 앗수르에게 멸망하든지 그야말로 위태로운 운명에 처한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사람들에게는 많은 혼란이 왔습니다. 과연 출애굽과 홍해의 기적을 보이신 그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다윗 왕조를 지키겠다는 그것은 어떻게 되는가? 과연 하나님은 최고의 신이신가? 이러한 질문을 하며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에게 높이 들린 보좌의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 높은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의 어떤 그 이미지가 높은 보좌에 앉아 있던 앗수르의 왕과 비교함으로써 세상을 주관하는 것은 앗수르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앗수르는 주변 나라들을 군사적으로 정복할 뿐만 아니라 종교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정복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각 속국들의 사신들이 앗수르 왕의 궁전으로 오게 되면 높은 보좌에 앉은 앗수르 왕의 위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는 그들에게 이렇게 교육하죠. 앗수르의 신이 가장 위대한 신이며 앗수르의 왕이 그 대리자라고 가르칩니다. 그리함으로 앗수르가 온 세상을 통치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각 속국에서 온 사신들을 쇠뇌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주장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사람들의 사고방식 속에 참신은 전쟁에서 승리를 통해 확증한다. 그러니까 참신은 전쟁에서 승리를 가져오게 하는 신이 참신이다 라는 생각, 즉 번영신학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주장이 통했던 것입니다. 앗수르의 군대가 가는 곳마다 승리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자연스럽게 앗수르의 신이 가장 위대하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신들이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온 나라에 그 앗수르의 신을, 앗수르의 왕을 더 잘 섬기도록 그렇게 역할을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이때 이사야에게 보여진 환상의 메시지는 높은 보좌에 앉으신 분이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할 분이 앗수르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앗수르의 왕이나 앗수르의 신과는 감히 비교할 수 없는 그러한 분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구별되고 특별하시며 유일하시다라는 의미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노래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3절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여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런 표현을 통해서 온 땅을 다스리시는 분이 이 하나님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질문을 하였던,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앗수르의 군대에게 짓밟힐 수가 있는가? 하나님은 약하신 분인가? 이러한 고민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앗수르에게 짓밟히고 하나님의 성전이 훼파되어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여전히 최고의 신이시다 라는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어떠한 어려운 일이 발생하고 힘든 일이 생겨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 이러한 메시지, 우리가 번영신학을 가지고 있다면 이해할 수 없는 주장이겠지요.
그 하나님의 백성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자기의 죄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왜 그의 백성을 고난 안에 들어가도록 그렇게 허락하시는가? 그것은 그러한 고난을 통하여서 번영신학을 포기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9절부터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으로 둔하게 하며 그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컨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서 스스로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내가 가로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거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가 전폐하게 되며 사람들이 여호와께서 멀리 옮겨와서 이 땅 가운데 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이다. 그 중에 10분의 1이 오히려 남아있을지라도 이것이 삼키운 바 될 것이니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보내셔서 하나님이 참된 신이란 사실을 선포하지만 백성들이 그것을 깨닫지 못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번영신학을 깨기 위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의 물질과 축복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다면 언젠가는 하나님을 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정말로 주시려고 하는 영원한 생명과 하늘의 복에 대한 관심이 없을 것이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출애굽에서부터 이 이사야 시대까지 이르기까지, 아니 그 이후에까지 수없이 죄의 사이클이 반복이 됩니다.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그때 하나님께 울부짖으면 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이러한 역사가 거의 600년 동안 계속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생각하기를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그들이 체득한 것은 우리가 죄를 지어도 괜찮아. 왜냐하면 하나님께 나아가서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이지.
그들은 하나님의 죄 용서의 은혜를 자기들이 죄를 짓는 그러한 면죄부로 사용한 것이죠. 10절 히브리어 원문에 보면 스스로라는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죄를 실컷 지은 다음에 이제 회개라는 샤워 부스에 들어가서 깨끗이 씻으면 된다는 생각처럼 말이죠. 그러므로 이러한 상태에서는 회개에도 그것이 단지 하나님의 징벌을 면해보자는 그러한 생각에서 회개에 신용하는 것이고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진정한 회개가 아닌 것입니다. 다시 죄를 지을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회개를 원하지 아니하셨습니다. 무엇이 문제였습니까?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이 세상의 물질과 영광, 즉 번영신학, 이것을 버리지 않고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되고 영원한 복을 기대하지 않을 것이 너무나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생각을 깨뜨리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고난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마치 믿음의 불순물을 고난의 용광로를 통해서 태워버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11절, 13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서 흩어버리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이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한 땅입니다. 그러면 그 약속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윗에게 약속하신 영원한 왕국에 대한 그런 약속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제 거룩한 남은 자를 통하여서 그 약속을 이루시고 또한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13절에 그 중에 10분의 1이 오히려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삼킴 바 될 것이나 밤나무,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후에 앗수르 그리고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해 이국 땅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훼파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방신을 섬기는 나라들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들이 생각하기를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선민이요, 하나님은 최고의 신이라고 생각하였었는데 이러한 멸망과 또 고난을 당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 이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 중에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 아니라 우리를 멸망시킨 바벨론의 신이 최고의 신이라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모든 뜻은 우리에게 선한 것이고 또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거룩한 그루터기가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쓰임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그루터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중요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의 승리가 아니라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서 구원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번영신학은 십자가의 복음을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노래했던 하나님의 초월하신 그런 속성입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의 모든 왕과 신들은 죽음 앞에서 무능했지만 하나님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뛰어넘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심지어 그의 백성을 때로는 고난의 길로 가게 허락하시지만 결국 그것은 자기 아들을 십자가의 희생제물로 내어 주기 위한 것이었으며 그리함으로 죽음을 넘어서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할 수 있으며 또 하나님의 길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번영신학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또한 주님을 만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부와 명예를 부러워하십니까? 혹은 또 그것들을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 따라하고 싶은 그러한 유혹을 받습니까? 혹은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고난의 시간표 가운데 두시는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의심이 드십니까? 오늘 메시지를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해 조금 더 이해하셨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번영신학을 버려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영신학을 가지고 있을 때 그들은 앗수르의 신을, 앗수르의 군대가 승승장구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을 버리고 그 앗수르의 신을 본격적으로 섬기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본능적으로 생각하기를 우리에게 이 땅에 축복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우리를 낮추심으로 우리를 더욱 유익한 길로 이끄십니다. 더 넓은 하나님의 사랑과 더 깊은 이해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부와 성공을 부러워한다면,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택한 자녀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그것을 포기하도록 만드실 것입니다. 번영신앙을 포기하도록 만드신다는 것이죠. 두 번째, 어떠한 상황에서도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앗수르의 군대가 이스라엘을 파괴하고 또 사람들을 죽일 때 그것은 앗수르의 신이 하나님보다 강해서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높은 보좌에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며 앗수르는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에 불과한 것이죠. 우리 삶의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해답이자 도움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허락하시며 이를 통해 믿음의 정화를 이루시게 됩니다. 번영신학, 우리의 깊은 내면에 잠재되어 있는 그러한 생각들, 물질을 향한 사랑과 의지입니다. 이것은 고난을 통해서만 깨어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순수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세상의 물질과 성공에 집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번영신앙을 버리셔야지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